숟가락만 있으면 쉽고 안전하게 딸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설 명절 잘 보내셨어요? 명절 때만 되면은 통조림 선물 많이 들어오시죠? 주부님들 참치캔이나 스팸을 따다가 손을 다치신 적 있으세요? 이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숟가락만 있으면은 쉽고 안전하게 딸 수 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보통 손톱으로 이렇게 하는데 네일아트하고 하신 분들은 손톱 다 나가거든요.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딱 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제낀 다음에요, 숟가락 손잡이를 이렇게 넣습니다. 그대로 이렇게 넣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위로 잡아 당기면 됩니다요. 예. 얼마나 쉽습니까? 다치지도 않고요. 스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숟가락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요, 딱 제껴보면 됩니다. 참치캔과 똑같은 방법으로 손잡이를 이렇게 넣습니다. 넣어서 탁 제껴보면 됩니다. 얼마나 쉽습니까요? 예, 이렇게 되, 됩니다. 손도 안 다치고. 그리고 스팸 꺼내는 방법 서비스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팸을 아무리 이렇게 하더라도 절대 안 빠져요. 이거 쉽게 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끝부분 있죠, 스팸 끝부분을 여기 퉁퉁 내리치면 됩니다. 자, 보십시오. 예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얼마나 쉽습니까? 어떤 분들은 뜨거운 물에 이걸 개봉 안 하고 담가갖고 한참 담가갖고 빼는 분도 계시고, 아니면 수저를 넣어갖고 이렇게 막 하는 분, 칼로 하신 분도 많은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내리치면은 쉽게 빠집니다. 오늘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숟가락 하나만을 이용해서 통조림 쉽게 따봤는데요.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했으면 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